모찌모찌 김모찌.
자, 오늘은 A Week이라는 단편 횡스크롤 어드벤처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버전이 있고 1,100원짜리 버전이 있는데 큰 차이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게임 스토리로 보면 당신이 해야 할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당신의 반려견을 아낌없이 사랑해주세요. 그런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해볼게요. 거실인가 봅니다. 오, 사모예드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자, 잊지 말고 매일 해줘야 할 것들. 아침, 저녁 밥 주기 하루 2번. 물 그릇 새로 채우기. 아침, 저녁 산책하기. 털 빗질해주기. 별표돼 있는 거 4번은 지워져 있네? 왜 지워져 있을까? 데이 1. 아침밥 주기. 사료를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료 어디냐? 강아지 전용 물그릇이다. 우리 집에 있는 식물들은 모두 조화다. 언제부턴가 물 주는 걸 자주 잊어버리게 돼 있다. 조화라며. 아, 그래서 살아있는 식물은 오래 못 가 죽어버리고 만다. 아, 그러니까 자기가 게으르니까 결국엔 조화를 키운다는 거 아니야? 천장에 강아지 사료가 들어있다. 성견용인 것 같다. 가져갈까? 가져간다. 성견 아니야? 누가 봐도 저거? 강아지 키우기 간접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사료 주고, 물 그릇 새로 채우기. 물 그릇 어떻게 새로 채워? 저 가지고 가야 돼? 가져간다. 여기서 떠서 가지고 가는 건가? 오줌 소리 아니야? 물 그릇을 새로 채워줬습니다. 물 먹어야지. 일로와. 산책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책줄. 오, 이런 식으로. 고양이가 털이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강아지도 그만큼 나오나? 하긴 이렇게 큰 애들은 이 정도 나오긴 하겠다. 밥 먹자. 응? 나 못 읽었어. 아, 다 안 먹었어? 남겼구나. 입맛이 없나? 어떻게 해야 되지? 배가 별로 안 고픈 걸지도. 우선 새로운 사료로 바꿔주자. 그래, 그러자. 또 눅눅해지니까.
됐어. 물그릇 새로 채워주기. 그냥 설마 이것만 계속하면 되는 그런 게임인가? 물 또한 전혀 줄지 않았다. 그릇에 담긴 물엔 먼지만이 둥둥 떠다닐 뿐이다. 왜 안 먹지? 일단 물도 새로 갈아주자. 먹어야 될 텐데. 산책을 또 가? 하루에 산책을 몇 번씩 가는 거야? 산책을 되게 자주 가네. 이제 저녁인가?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이렇게 가는 건가? 벌써 밤이 됐다. 슬슬 자러 가는 게 좋겠어. 그냥 자러 가? 놀아주고 싶은데? 벌써 잔다고? 놀아주고 싶은데? 이게 왜 이렇게 박스가 또 쌓여있을까? 어? 짖는다. 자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 것 같다. 화장실 갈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재워줘? 애기구나. 재워주기까지 해야 돼? 혼자 스스로 못 자? 자러 가자. 일로와, 자게. 원래 이렇게 말을 안 듣나요? 잘 자. 이제 나도 자볼까? 자도록 하겠습니다. 데이 2. 아침밥 주기. 밥 주고 물 갈아주고 산책하고 재워주고 하기만 하면은 끝나는 게임이네. 밥 줘, 산책해줘, 빗질해줘, 놀아줘. 아, 왜 밥을 안 먹어? 어제도 밥을 안 먹더니. 혹시 어디가 아픈 건가? 아픈 거 치곤 활기가 넘치는데? 그니까 활기가 넘치는데? 아, 근데 또 이게 동물이라서 말을 못하니까. 혹시 밥이 맛없는 거 아니야? 반찬 투정하고 그러잖아, 사람들도. 밥이 맛없으면. 물그릇 또 새로 채워주고 또 안 먹었겠지? 어디가 아픈 거 아니야? 약간 이거 내가 봤을 때 슬픈 게임인 것 같아. 물 역시 어제와 같이 그릇에 가득 차 있었다. 전혀 입도 안 댄 것 같다. 봐봐, 쟤 굶어 죽을 것 같아. 밥은 안 먹더라도 물은 먹을 줄 알았는데. 그릇에 담긴 물엔 먼지만이 둥둥 떠다닐 뿐이었다. 그냥 놔둘까? 자고 있는데 굳이 깨워서 털을 빗어줄 필요가 있을까?
그래도 해야겠죠? 또 밥 줘야 되잖아 이제. 밥을 안 먹는데 계속 이렇게 갈아줘야 되나? 큰일이네. 근데 물그릇이 너무 더럽다. 밥그릇이랑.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사료는 아침에 갈아준 그대로 남아있다. 어떡하냐? 입을 댄 흔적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다. 사료가 입맛에 안 맞는 건가? 벌써 사료를 바꾼 게 몇 번째인지 모르겠다. 역시 병원에 데려가야 하는 걸까? 오늘이랑 내일은 병원이 쉬는 날이니 모레쯤에야 병원에 갈 수 있을 것 같다. 일단 새로운 사료로 바꿔두자. 근데 하루 정도는 괜찮지 않아? 사료를? 그냥 놔두면 되지 않나? 나 하루를 꼬박 밥을 안 먹는 거 보면 어디가 아픈 것 같은데? 이거 딱 보니까 슬플려고 준비하는 것 같아. 자, 물도 안 마셨겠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점. 강아지가 원래 매일 음식을 먹는 동물이 아니라곤 들었지만 물도 포함인가? 일단 물도 새로 갈아주자. 자, 물을 갈아주는 건지 오줌을 싸는 건지 모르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갈아줬고요. 아니 야, 산책만 계속 나가? 이러다 얘 죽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걱정이네. 산책에 갔다 왔습니다. 뭔가 말하는 것 같아 나한테. 자러 가자. 따라와. 왜? 가자. 잘 자. 좀 놀아주고 했으면 좋겠는데. 혹시 성견이 아닌 건가? 성견용을 줘서 그런가? 저기 강조돼 있는 거 보니까 성견이 아닐 수도 있잖아. 애상을 전혀 빗나가지 않고 오늘도 역시 밥그릇은 가득 차 있는 상태다. 병원에 가자. 이젠 정말 병원에 가봐야겠어. 내일은 병원 문 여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가보자. 근데 이 하얀 사람은 밥 안 먹어? 잠깐만. 쿠키 하나 먹자.
얘도 밥을 같이 안 먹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말랐어? 어, 뭐야, 뭐야. 깨졌어. 깜짝이야. 저건 왜 갑자기 떨어지고 난리야? 있어봐. 금방 치울게. 저건 뭐지? 어두운 쓰레기통 안에 뭔가 반짝이는 물체가 하나 있다. 어, 뭐지? 줍는다. 브금이 바뀌었습니다. 뭐야? 시간이 멈췄어. 심하게 흔들리거나 충격이 가해지면 땡땡땡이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해서 들고 가세요. 어? 뭐야? 생각에 잠겨 있었던 건가? 아, 미안. 무슨 일이지? 그래, 그래. 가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였을까? 그냥 컵 이런 건가? 산책을 갔다 왔고요. 재워주기. 강아지들은 원래 재워줘야 되나요? 뭔가 찜찜한 기분을 지울 수 없다. 쓰레기통에서 발견된 조그마한 병과 그 기억은 대체 뭐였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떠오르지 않는다. 억지로 생각해보려 해봤자 소용없겠지? 설마 나 뭔지 알 것 같아. 이 하얀 사람이 지금 이미 강아지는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어. 세상을 떠났는데 자기가 그 슬픔을 못 이기고 계속 있다고 착각하는 거지. 그런 거 아닐까? 내 생각에 그런 건 것 같아. 물음표. 갑자기 처음 보는 금고가 침대 옆 서랍장 위에 놓여 있다. 그렇네. 설마 도둑인가? 도둑이 금고를 놔두고 가진 않죠? 근데 도둑이 왜 금고를 두고 가겠어? 그쵸? 금고 한번 확인해볼까? 금고는 키패드를 눌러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다. 이거 위험한 게 들어있는 거 아니야? 열어도 되는 걸까? 비밀번호 모르지 않아? <laughs> 일단 자도록 하겠습니다. 저 엄청 신경 쓰이는 금고를 무시하고 그냥 잘 순 없을 것 같다. 아, 이거 열어봐야 돼? 비밀번호가 뭔지 내가 어떻게 알지?
단서를 찾아야 되나봐. 비밀번호가 틀린 것 같다. 강아지의 생일인 것 같은데 뭔가 단서가 있지 않을까? 여러 동물들이 그려진 2022년 7월 달력이다. 오늘이 며칠이더라? 나에게서 시간 개념이 없어진 지는 꽤 오래된 것 같다. 사진에 있나 보다. 열심히 산책 연습하는 중. 두 번째 사진. 네가 벌써 이렇게나 커다래져 버렸어. 이젠 무거워서 들지도 못하겠네. 세 번째 사진. 비온 뒤에 산책하러 나오는 게 아니었는데 집에 가서 목욕하자. 네 번째. 너의 다섯 번째 생일, 생일 축하해. 더 있나? 같이 벚꽃 축제에 왔어. 하지만 넌 힘든지 그냥 앉아만 있네. 어느새 너도 많이 늙어버렸네. 끝까지 같이 있자. 야, 잠깐, 나 슬플라 그래. 잠깐, 네 번째 사진. 너의 다섯 번째니까 20040725인가? 20040725? 20040725. 열렸다. 강아지 생일이네. 금고 안에 종이 한 장이 들어있다. 아니, 잘 보니 종이가 아니라 사진인 것 같다. 확인해볼까? 역시 봐야겠죠? 2019-0724. 그래, 봐봐. 죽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런 것 같아. 헉, 운다. 데이 3 만에 알아챘죠, 상황을. 그래, 너무 슬펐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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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때 그러면은 달력이 2022년 7월이었잖아. 거의 약 3년을 혼자 그렇게 슬퍼했던 거야? 못 잊어가지고. 이제 화장 진행하러 들어가겠습니다. 회상을 했구나. 헉, 축 처졌어, 하얀 사람. 상심이 지금 크죠? 이제 현실을 자각을 한 거야.
애써 부정하고 싶던 현실을 이제 알아버린 거야. 허탈하죠. 뭐 누구나 이럴 때가 있다고 봅니다. 저도 이럴 때가 있었고, 근데 극복해내는 것도 너무 슬프죠. 사실 누군가가 극복해줄 순 없어. 스스로 극복해야 돼. 저도 동물을 키우는 사람 입장으로서 매우 공감합니다. 꼭 동물뿐만이 아니더라도 이런 상실감이 클 때가 있죠. 그래서 애써 부정하고 싶을 때가 사람이 살다 보면 늘 있죠. 어떻게 하얀 사람 엄청 울어. 6일째 되는 날도 울고 있습니다. 이겨내야 될 텐데. 검은 사람 됐다. 그 아이의 흔적들을 없애기. 아, 싫어. 헉, 쳐졌어. 어떡해. 검은 사람 됐어. 하, 어떡해. 없애야 돼, 이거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어쩐지 이 그릇이랑 좀 낡았을 때부터 뭔가 느낌이 쎄했어. 흔적들이 없어진다. 종이를 떼어낸다. 4번이 뭐였을까? 궁금하긴 하다. 발바닥 자국을 지운다. 이겨내야겠죠. 슬프지만 때로는 이겨낼 줄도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소파에 앉아가지고 빗질해주던 때가 있었는데.
쓰레기통에 버려야 되나? 사료, 그래, 사료도 버려야 되잖아. 다 버린 건가? 다 못 없앴는데? 헉? 잠깐만. 살아있을 때 더 자주 해줄걸. 너를 한 번만 더 안아볼 수 있다면. 네가 싫어하는 걸 시켜서 미안해. 네가 떠나는 날 좀 더 있으면 너의 생일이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 내 옆에 있어. 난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 아, 사진을 뜯어야 돼. 아, 감정이입된다. 자, 흔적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장난감 상자를 버린다. 흔적들을 다 지웠어. 이럴 때일수록 밖에 나가야 되는데 사실은. 이럴 때일수록 밖에 나가서 사람들 사는 걸 보면서 좀 바뀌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웬만하면 치료는 권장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의사 선생님인가 봐요. 아이의 나이가 워낙 많기도 합니다만 노화로 인해 장기들이 제 기능을 50% 정도밖에 하지 못해요. 현재 아이의 몸 상태가 그 많은 치료들을 버텨낼 수 있을지 확신은 어려운 상태입니다. 게다가 치료비 또한 무시 못할 정도로 많이 들 겁니다. 기초 비용만 해도 점점점. 기존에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안락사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선택입니다. 아, 얼마나 슬플까 이런 말을 들으면. 아이에겐 지금 남은 생을 약물로 버티는 것도 치료를 진행하는 것도 어느 쪽이든 굉장히 괴로운 길이 될 거예요. 물론 선택은 보호자분의 몫입니다.
어떤 선택지가 제일 지혜로운 선택지일까? 치료를 강행하는 거? 치료를 거부하는 거? 안락사를 시키는 거? 이게 저라면은 어떻게 할지 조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까지도 치료를 계속 해왔다고 한다면 나는 안락사가 맞는 것 같기도 해. 그냥 치료를 계속해도 그 아픈 모습을 보는 게 보호자 입장으로서도 어떻게 보면 되게 큰 아픔 같거든요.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그래도 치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선택했던 과거는 다시 바꿀 수 없습니다. 바꿀 수가 없대. 내가 이거 하고 싶은데? 아, 이게 내가 선택했던 선택지가 아닌 거야? 치료 거부. 헉! 결국 안락사를 선택한 것 같아요. 그럼 예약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장례 업체는 따로 정해두신 곳이 있으신지. 우선 안락사 절차 먼저 설명드릴게요. 먼저 아이에게 수면 마취제를 투여할 거예요. 그리고 깊은 수면 상태에 진입한 것을 확인한 후 정맥을 통해 심장과 뇌의 기능을 멈추게 하는 약물을 투여합니다. 본 주사를 놓기 전에 먼저 수면 마취를 하기 때문에 아이에게 고통은 전혀 없을 것입니다. 마음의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끄덕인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 못 보겠어. 안 돼. 안 돼. 역시 안 되겠어. 멈춰요. 죄송합니다. 이미 약은 투입됐어요. 그럴 수가.
<gasps> 슬퍼. 제발 가지마. 안 돼. 끝까지 같이 있자고 약속했었는데, 약속을 지켜야 하는데 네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더 이상 보기 싫어서 그랬어. 내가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 미안하단 말을 계속 되뇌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웠어. 이젠 편히 쉬어. 자, 게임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굉장히 여운이 남는 게임입니다. 재미보다는 스토리가 뛰어난 게임이고 반려동물을 키우는 한 사람으로서 공감 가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엔딩 크레딧 이후에도 게임 내용이 좀 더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게임 영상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비야, 오늘 형 옆에서 자. <laughs> 오케이, 끝.